그 돈 받은 거 있잖아요. 세비 반띵.
네.
네네.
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을 하는지 아세요?
예?
검찰이 정상적인 월급이다.
어.
검찰 내부에서 법률 검토 하잖아요. 법률 검- 검토 보고서도 있더라고요. 네.
아니 어디 월급일 수가 있어?
월급이라고 검토했어요?
정상적인 월급이라 하고 사건을 덮으려고 하다가 뉴스토마토 보도 나오고 이후인데 일이 커졌잖아요.
음.
그 이후에 보도가 하고 논란이 점점 확산되니까 수사를 다시 한 겁니다.
아, 네. 네. 아, 그래.
아. 작년에 이제 구- 어, 시월 구일인가 공직선거법 이게 공소시효가 끝나기 때문에 결론을 내려야 되는데 검찰이 공직선거법은 어, 무혐의 처리를 해버려요.
예.
작년 시월에.
예, 맞아요.
근데 그 똑같은 돈, 정상적인 월급이라고 했던 돈을 이번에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여론 때문에 수사를 하니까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가,
네.
그렇죠.
지금 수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.
어.
그 부분에 대해서.
네.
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뭐 돈 이것도 있지만 대통령이 국민의힘 그러니까 정당의 공천에 개입했느냐 안 했느냐, 거기에 민간인 김건희까지 개- 개입이 됐느냐 이거잖아요.
아, 진짜. 네. 그게 핵심이죠.
예.
근데 거기에 대한 모든 증거가 검찰이 이미 다 확보한 상태고 명태균이 스스로 또 제출했기 때문에 이제는
아.
예.
완벽한 증거인데 제가 보니까 대통령 부부에 대한 게 한 삼십이라면 칠십은 그 외 국민의힘 의원들, 전현직 의원들
네. 음.
아.
예, 있습니다.